안녕하세요. 어쩌다 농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음, 파파야를 재배하는 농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이게 파파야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노지에서는 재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시설을 갖추셔야지만이 재배가 가능한 작물입니다. 그리고 파파야 같은 경우는 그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일 년만 키우셔도 열매를 맺습니다. 단, 파파야를 키우기 위해서는 그 시설을 확실하게 완벽하게 갖추셔야지만이 재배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얘는 병충해가 거의 없어요. 병충해에 강하기 때문에 약 같은 거를 주, 거의 안 주셔도 됩니다. 안 주고 키우셔도 되고, 어, 독특하게도 얘가 온도만 맞으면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그 열매를 맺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열매 달리는 것도 상당히 많이 달려요. 크면서 계속 달리기 때문에 어, 열매 수확량이 상당히 많은 그런 열대과일이 되겠습니다. 뭐 잘 익으면 어, 과일은 개인적으로는 뭐 상당히 맛있어요. 뭐 국내에서는 뭐 쉽게 뭐 먹, 먹을 수는 없지만 어, 동남아나 이런 데 여행 가면은 사실 저는 많이 즐겨 먹고 옵니다. 국내에서는 먹기 어렵기 때문에. 요렇게 뭐 안 익은 과일은 사실 입맛에 맞지 않아서 이런 거는 잘 먹진 않습니다. 그 동남아에서는 뭐 동남아 사람들은 뭐 요거 안 익은 과일을 뭐 샐러드나 뭐 고기 요리할 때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고기를 부드럽게 해주고 뭐 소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고기 요리할 때 사용하면 뭐 이렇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 국내에서는 좀 생소하지만 아, 앞으로 이 파파야 같은 경우도 이제 국내에서 점점 그 재배가 늘고 있으면 음, 시중에서도 좀 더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열대 과일이 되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이게 보기가 좋기 때문에 관상용으로도 이렇게 많이들 카페나 이런 데 놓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파파야 농장에 제가 잠시 나와서 보여드렸습니다.